어떻게 된 거야?
들은 대로다. 그리고 나는 참월이 아니다. 난 네 안에 있는 퀸시의 힘의 근원. 유하바하면서 유하바가 아닌 존재다.
이제껏 당신이 한 말은 다 거짓말이었어? 어느 쪽이야?
나는 너를 사신으로 만들고 싶지 않았다. 네가 사신이 되어버리면 어쩔 수 없이 싸움에 휘말리게 된다. 하나, 넌 사신을 향한 길을 걸어갔어. 그 모습을 볼 때마다 널 사신으로부터 멀리 떨어뜨리는 것보다도 네 의지를 돕는 쪽으로 기울어갔지. 넌 강해졌다. 이보다 더한 행복이 또 있을까?
저, 잠깐만 기다려! 참월!
네가 이제껏 사용해왔던 건 내가 억누를 수 없었던 네 힘의 조각에 불과해. 가져가거라. 그것이 너의 진정한 참백도, 참월이다.
당신은 퀸시의 힘을 빌려줘서 약한 내가 이기게 해주었어. 참월, 당신도 그 녀석도 둘 다 틀림없는 참월이었어. 그걸로 된 거지? 참월?
정확히 여기에 고이치의 영혼이 한번 담기면 그걸로 완성될 거라고. 너의 참백도다! 어때 고이치? 잘 해나갈 수 있겠니? 그 참월들과.
참월, 이제 당신에게 힘을 빌려달라고 하지 않을게. 나는 나 스스로 싸울 거야. 고마워, 참월. 당신은 나야.